세종 국립수목원 한국전통정원 속에 자리한 도담지. 왕실 궁궐정원의 품격을 현대에 되살린 아름다운 연못입니다. 도담지는 도읍의 깊은 못이라는 뜻으로 네모난 연못 안에 둥근 섬이 있는 방지원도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는 하늘은 둥글고 땅은 네모나다는 전통 세계관이 담겨 있습니다. 도담지에서는 계절마다 다양한 수생식물이 자랍니다. 그중 여름 정원을 화려하게 물들이는 것은 바로 연꽃과 수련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국립세종수목원 전시연실 한국정원 분재팀에 속해 있는 박종혁 주임이라고 합니다. 지금 여기에는 메인으로 세 가지가 가고 있고, 아라홍련, 법수홍련, 전당홍 이렇게가 이제 전통 연으로 해서 메인으로 가고 있고, 가시연꽃, 어리연꽃, 뭐 노랑어리연꽃 이렇게 많이 가고 있습니다. 연이랑 수련의 차이는 이제 일반인들이 보시기에 간단하게 보실 수 있는 거는 이제 연꽃은 이렇게 앞에 보시기에 줄기가 이렇게 올라와서 위에서 잎을 이렇게 틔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수련은 이제 이 물 표면에 거의 붙어서 나고요. 중간에 이제 그 한 줄로 이렇게 선이 반틈 정도 이렇게 나 있습니다. 법수홍련은 이번에 함안에서 같이 이제 아라홍련과 함께해서 이제 들고 온 홍련이고요. 이제 이쪽은 아라연꽃. 이게 이제 칠백 년 전에 고려시대 땅속에 묻혀있던 그 종자를 이렇게 피워서 함안군에서 이제 그걸 증식시키고 저희가 그 중에 일부를 받아와서 저희가 전시를 하고 있는 겁니다. 전당홍은 이제 저희가 그 시흥시에 있는 관곡지에서 이제 저희가 수집해서 같이 얘기를 해서 들고 온 거고, 이제 강희안 동생인 강희맹 선생님께서 이제 오백 년 전에 중국에서 이제 최초로 이렇게 들고 오신 연입니다.
전통 정원 속 연과 수련은 단순한 경관이 아닙니다. 자생식물 보존을 통해 생물 다양성을 보호하고 공공식물 자산의 기록과 관리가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시민과 문화를 잇는 공유 공간을 제공합니다. 연꽃은 청정과 고결의 상징이자 여름 전통정원의 절정을 장식하는 꽃입니다. 전통의 숨결 위에 지속 가능한 미래를 피워냅니다.